안녕하세요. 이월 십이일 하나님 말씀 묵상한 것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오 절부터 오십칠 절까지고요. 이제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고 난 뒤에 유대인들이 어 이제 격론이 벌어지고 있는 내용입니다. 어리석은 자들의 모습을 오늘 본문에 잠깐 나오고 있는데, 그 어리석은 자들은 누구냐면 바리새인과 대제사장들입니다. 하나님을 가장 열심히 섬기고 있는 그들이 지금 가장 어리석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수님의 표적을 보았음에도 그들을 안 믿기로 작정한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봅니다. 예수님의 표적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을까봐 두려워하고, 또 예수님께서 계속 표적을 보이는 것으로 인하여서 로마인들이 유대 땅과 민족을 빼앗을까봐 두려워합니다. 결국은 한 명의 대제사장의 흉계로 인해서 한 사람의 죽음으로 민족을 살, 살리는 거야, 것에 대한 길을 제시했을 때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계획들을 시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잠시 무리를 떠나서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머물게 됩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 신앙의 어떤 모순에 대해서 한 가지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오십오 절에 보니까 유대인들은 자신을 성결케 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모여들었다고 했습니다. 자신을 성결케 하기 위해서. 오십오 절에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에 올라갔다니, 자기를 성결하게 하기 전에, 성결하기 위해서. 그러나 정작 그들은 예수님을 붙잡기 위해서 예수님을 기다리며 예수님을 찾아다녔던 것을 오십육 절에서는 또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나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보면 신고하라고 하였기 때문인 거죠. 그러면 이들이 행하려고 한 성결은 과연 뭔가요? 성결을 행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정작 그들이 한 것은 성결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아니 성결하고 반대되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데 혈안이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생명의 삶에 나와 있는 영어 성경에는 이 성경을 ceremonial cleansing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ceremonial을 찾아보니까 의식, 형식적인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클렌징은 뭐 예를 들면 클렌징 폼 잘 알죠? 깨끗하게 하는 것, 그러니까 의식적으로 깨끗하게 하는 것. 아예 이 영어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헬라어 성경을 보니까 거기는 퓨리티라고 되어 있어서 정화하다, 깨끗하다라는, 어, 그렇게 이제 헬라어로, 헬라어를 영어로 번역해 놨더라고요.
하여튼 그 성결이라는 단어가 원래의 성결하고 같은 뜻인지 또는 의도적인 성결을 의미하는 것인지 뭐 영어 성경에 약간 차이가 있지만 하여튼 음, 그 성결을 우리가 순수하게 받아들이더라도 그들은 성결하기 위해서 예루살렘 모였지만 정작 그들은 성결하고 반대되는 그러한 시도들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본문이 오늘 우리, 우리들에게 외식적인 신앙의 모습을, 모습을 보여주는 내 모습이 아닌가 하는 반성을 해보게 되는 거죠. 겉으로는 거룩하게 예배를 드리는 것처럼 하지만 속에는 온통 욕심과 시기심과 이기심으로 가득한 그런 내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기 전에 형제와 다툰 일이 있거든 먼저 그것을 해결하고 화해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라고 하였습니다. 그것은 어떤 모양이든 예배를, 예배를, 그 예물을 드리는 걸 예배로 우리 한다는 걸 다 알고 있으니까요. 어떤 모양이든 예배를 드린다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냐가 중요함을 예수님께서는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배를 드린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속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냐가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울왕 사건 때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랬습니다. 근데 외식적인 신앙인들은 예배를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 좋은 거죠. 그런데 예배만 중요하게 여깁니다. 나머지 삶은 엉망이라는 거죠. 지금 그 모습을 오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겉으로는 거룩하게, 거룩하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로 가득 찼고, 또 유월절을 지키러 온 유대인들도 그들은 거룩을 원했지만 성결을 원했지만 실상 그들의 속에는 온갖 육적인 것으로 가득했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이 모습을 보면서 나의 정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가 온전한 예배인지, 나의 신앙이 성결케 하기 위한 그런 신앙인지를 한번 되돌아봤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진정한 회개가 있는 예배, 진정한 회개가 있는 신앙생활, 진정한 헌신이 있는 예배, 진정한 헌신이 있는 신앙생활, 진정한 사랑이 있는 예배, 진정한 사랑이 있는 신앙생활. 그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더 거룩해지고 성결해지는 은혜를 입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의 모양만 있고 거기에 회개가 없고 헌신이 없고 감사가 없고 사랑이 없다면 그것은 가짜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짜가 아니라 진짜가 되기를 원합니다. 진짜 그리스도인, 진짜 믿음의 사람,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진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는 그 사람, 바로 우리 자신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겉모양만 예배드리고 겉모양만 신앙생활하는 사람 되지 말고 내 속사람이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결케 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모였던 유대인들은 하나님이신 예수님, 그들이 예배의 대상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오히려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겉으로는 성결을 외치지만 속에는 온갖 죄악으로 가득 차 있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내 모습을 봅니다. 나도 겉으로는 신앙인 체하면서 속사람은 여전히 육신에 속해 있는 건 아닌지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는 드려도 그냥 형식적인 예배만 드리고 있지는 않는지요. 그 예배에 진정한 사랑이 있으며 헌신이 있으며 정말 섬김이 있으며 하나님을 높여드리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지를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신앙이 겉으로는 잘하는 것처럼 보이며 보이지만 내 속은 시커먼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들이 진짜 신앙생활, 진짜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귀한 날 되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는 우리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의 모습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되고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를 살아나게 하는 그런 거룩한 날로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